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 신발을 리뷰하려고 신발 두 개를 준비해왔습니다. 어떤 신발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제가 백화점에서 직접 산, 제가 현금 백십만 원을 주고 산 구찌 라이톤 띠로고입니다. 이에 맞설 다른 신발은, 이거는 제가 베트남에서 산 구찌 그 입술 로고 모양. 가격을 말하자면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? 규피디님, 이거 얼마일 것 같아요?
저거 백화점에서 하면 한 백만 원 안 할까요?
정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이십사만 원 이 정도 할 겁니다.
아이고,
근데 이게 제가 얼마에 샀냐면 삼만 동, 베트남 돈으로 만 오천 원.
삼만 동이 얼마죠? 어,
이거 백십만 원이거든요. 이거 만 오천 원. 이거는 편안하게 신을 수 있다는 점. 더티로 나왔는데 신발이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? 그래서 이걸 속이기 위해서 저는 이걸 매번 비빈답니다. 이거를 신으면서. 그래도 잘 안 더러워져요. 일단 띠로 같은 경우에는 구찌 중에서 제일 잘 팔린다는 그 상품입니다. 저도 두 달간 웨이팅을 했는데 기다리면서 제가 주문을 한 지 잊을 때쯤 전화가 와서 이제 물건이 배달 왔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백십만 원 주고 살 바에 만 오천 원짜리 열 개 그냥 사서 아, 편안하게 쓰세요. 이게 제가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. 이거 짭인지 모릅니다, 사람들.
신발 신었을 때 느낌은 어때요?
신발 신었을 때는 무게 차이는 이게 훨씬 무겁거든요. 발이 정말 편해요, 이거는. 이게 밑창이 쿠션이 엄청 푹신푹신하거든요. 그러니까 장기간 오래 신어도 아무런 그 피로감이 없는데 이거 정말 만 오천 원짜리, 딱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정말 딱딱해요. 정말 불편하고.
그 무늬 로고 가품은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지워지면 그 그냥 백만 원짜리 더티라고 있는데 그냥 그렇게 신으려고요, 이거는. 이거는 지워줘도 상관없어요. 저 이거 일부러 비 오는 날 신고 다니거든요. 이거 계속 로고 지워지고 있거든요. 저 그러길 원하고 있어요, 지금. 다양하게 맛볼 수 있게 만 오천 원에. 이거는 아시다시피 이거 제 일화가 있죠. 제가 처음에 소개팅 갔을 때 외국인이 저한테 이거 술을 뿜었고, 두 번째 소개팅 때 제가 이제 커피를 제 신발에 쏟는 수선비만 이만 오천 원 더 들어갔습니다. 이거는. 이거 참 아픔이 많은 신발이에요, 제가.
평소에 구찌 신발을 즐겨 신나요?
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자주 신는 편 아니에요. 우리 영상에 많이 출연했던 준호, 그 친구가 바를 운영하는데 그 친구 가게에 갈 때만 제가 이 신발을 신습니다. 그래서 제 별명이 파모스 구찌남이 됐어요. 그 가게 이름이 파모스거든요. 거기만 가면 파모스 구찌남으로 불려요.
구찌 신발 살 계획 있는 사람에게 할 말 있나요?
내가 정말 돈이 많다. 내가 정말 시간이 넘친다. 그런 분에게는 이거 결제를 하고 기다리면 됩니다. 하지만 한번 멋내고 싶다, 즐겨보고 싶다, 만 오천 원짜리 사는 게 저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더 다양한 컨텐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벌써 끝이에요.
안녕.